주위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이야기 인사하고 시작하겠는데요. 복음에 대해 아십니까? 질문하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음에 대해 아십니까? 복음 중심 삶이라고 하는 과정이 시작된 이유는 이 질문 하나 때문이었습니다. 목사님, 제가 교회 오래 다녔는데 복음을 모르겠어요. 복음을 좀 알려주시면 그걸 가지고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라는 이야기 때문에 도대체 어떻게 하면은 성도님들에게 복음을 명확하게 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 찾던 중에 이 과정을 소개받게 되어 준비하게 돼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수료하신 모든 분들에게 복음이 무엇이냐고 물어본다면 어떤 생각들이 드세요? 이 과정 자체가 수료해본 분들은 아시겠죠. 확장선을 어떻게 그리느냐, 그리고 나중에 나오는 은혜의 선순환들이 어떻게 이루어지느냐, 그 두 가지 도표만 제대로 그릴 수 있어도 이제는 우리가 복음을 잘 설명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 과정을 하면서 여지까지 우리의 신앙생활이 벌거벗은 임금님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사람들은 다 괜찮다라고 합니다. 우리끼리는 다 그럴 수 있다라고 이야기해요. 신앙생활하면서도 불행할 수 있다. 신앙생활하면서도 기분 안 좋을 수 있다. 신앙생활하면서도 행복하지 않을 수 있다. 그래도 괜찮다. 천국 갈 거다. 다 그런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때가 많이 있는데요. 그런 행위나 위선의 문제가 어쩌면은 세상 사람들이 볼 땐, 그리고 예수님이 우리를 볼 때는 벌거벗었는데도 불구하고 주변에서 막 괜찮다 괜찮다 다 그렇다 다 그렇다 이러면서 사람들 이야기에 그냥 취해서 내가 벗었는지도 모르고 뛰어다니고 있는 그런 부끄러운 모습이 어쩌면은 현대교회 신앙생활하는 분들의 모습이 아닐까라는 고민이 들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도 보면은 옷을 입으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긍휼, 자비, 겸손, 온유, 오래 참음을 옷 입어야 된다. 이제 벌거벗은 임금님에서 벗어나 복음의 옷을 입고 우리가 살아가는 법을 배워야 한다라는 것이죠. 제가 이 긴 과정을 잘 수료하신 성도님들께 축하의 박수를 드리며 세 가지 권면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이 과정을 하고 났는데도 여전히 죄책감으로 괴로워하고 계시다면 다시 한번 되새겼으면 좋겠어요. 이 과정의 가장 큰 핵심은요, 행복해진다라는 거예요. 나의 행위로, 나의 위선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 연약함의 문제를 주님께서 해결해 주셨다라고 고백하는 복음이 우리 가운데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보면은 12절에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택해 주셨고 하나님이 우리를 특별히 여겨주셨고, 거룩하다는 게 특별히 구별해 주셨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셨고, 즉 이 사랑받는 자로서의 정체성을 가져야 된다라는 거죠. 부모 없고 갈 곳 없고 기댈 곳 없이 괴로워하는 인생이 아니라 이제는 내가 하나님께 입양된 자로서 살아간다라는 그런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사랑받는 자라는 정체성으로 인하여 행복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저는 곁에 있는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그것이 복음이 여러분에게 주는, 그리고 복음이 여러분들을 이번 학기에 부른 첫 번째 이유입니다. 두 번째로는요, 하나님께는 감사를 드리고 사람들에게는 용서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까 이야기 드렸듯 어려운 말들이 많이 나와요. 긍휼, 자비, 겸손, 온유, 오래 참음을 옷 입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거 단어 뜻 다 모르셔도 됩니다. 두 가지 단어가 반복되고 강조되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 감사라는 단어는 15절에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16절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17절에 예수님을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감사하라, 감사하라, 감사하라. 삼중 반복이 되고 있다라는 거죠. 복음 중심 삶 과정을 했는데도 마음 가운데 감사가 있지 않고 불평이 있거나 원망이 있다? 이거 다시 되새겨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감사를 끊임없이 드릴 수 있어야 되고요. 다음으로는 용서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냥 용서하는 게 아니에요. 13절에 용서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14절에 보면 그 위에 사랑을 더하라. 참아주는 걸로 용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눈 감아주는 걸로 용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위에 사랑을 담아서 사랑을 더하여 축복해 줄 수 있을 정도로 용서할 수 있는 사람들이 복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곁에 있는 교회 가운데 용서하지 못해서 괴로워하는 사람들이 저 사람한테 가면 용서의 비결을 배울 수 있다 라고 달려갈 수 있는 그런 대상자들이 저는 복음 중심 삶을 하셨던 분들이었으면 좋겠어요. 교회 안에 어떤 갈등 상황이 생겼을 때 당신은 그래도 복음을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에게 답을 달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라고 물어볼 수 있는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에게 정직하게 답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내 마음 가운데 아직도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직도 내 마음에 부대끼는 부분이 있습니까? 용서와 갈등의 문제를 풀어버리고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하며 나아가지 않는다면요, 저희는 복음 중심 삶을 주님께서 불러주신 의도를 지금 제대로 이루지 못한 채로 수료 예배를 드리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적어도 감사와 용서만큼은 내가 이제는 이 문제를 가지고 질질 끌지는 않겠다라는 마음으로 살아가셔야 된다는 걸 부탁드리고요. 세 번째로는 16절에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에게 풍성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말씀이 우리에게 풍성하기를 사모해야 되는 거예요. 그냥 말씀이 아닙니다. 어른의 덕담이 아니에요. 자기의 의견이 아닙니다. 내 감정이 아니에요. 여태까지 내가 이러이러하게 해왔다는 내 경험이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셨던 말씀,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셨던 말씀이 우리 가운데 녹아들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복음 중심 삶을 하면서 배웠던 복음의 언어라는 책에 두 가지 그 글귀가 있어서 제가 소개를 하고 정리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보면 이런 말이 있어요. 한 사람이 그 교회, 복음의 언어를 외치는 그 교회에 몇 주간 같이 프로젝트를 하고 나서 느꼈던 점을 이야기하는 장면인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조금 이상하게 들릴 수 있겠지만 여러분이 예수님 얘기를 하는 게 가장 놀라웠어요. 물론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인이고 예수님이 중심이 된다는 걸 알죠. 그런데 여기 있는 사람들은 끊임없이 예수님 이야기만 하시는 거예요. 매일 회의 때마다 모든 상황마다 늘 예수님 이야기만 했어요. 이게 믿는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마음 가운데 충격이 되었다라는 거죠. 두 번째 글귀입니다. 계속해서 예수님을 말하라. 사람은 자신이 사랑하는 것에 대해 말하게 되어 있다. 그러니 예수님에 대한 사랑이 계속해서 자라나게 하라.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다. 하나님의 사랑이다. 그러니 부끄러워하지 말라. 당신 자신에게 말하라. 당신 친구들에게 말하라. 당신 가족에게 말하라. 모든 사람에게 그들을 위한 좋은 소식이 있다고. 그들을 영원히 변화시킬 좋은 소식이 있다고 말하라. 우리의 삶 가운데 복음의 언어가 우리의 삶에 편만하기를, 가득 채워지기를 꿈꾸시면서 그리스도의 말씀에 충만한 인생이 되기를 꿈꾸며 살아가셔야 된다라는 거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제는 복음을 알고 복음을 들었고 교회에 다닌다라고 하지만 벌거벗은 채로 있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옷 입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라며 세 가지를 부탁드렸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누구보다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사랑받는 자라는 사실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 감사를 하시고 사람들에게는 용서를 베푸시는 감사와 용서의 사람들이 되셔야만 하고요. 세 번째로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내 의견이나 내 생각이나 관습적이나 어른의 덕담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이 스스로에게, 가까운 사람들에게, 세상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채워져 가는 인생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